안녕하세요. 광주에서 공장 창고를 전문으로 하는 마루부동산 중개법인입니다. 오늘은 도척면에 위치한 2개동 공장의 매매 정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토지는 1404제곱미터, 건물은 336제곱미터, 층고는 약 9m. 용도는 제2종 근생, 제조업소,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으로 성장관리방은 산업형입니다. 약 9m라는 높은 층고로 활용하기 좋고 도척IC에서 약 5분 거리로 물류 유통하기 수월합니다. 마당이 넓어 주차와 야적 등 하실 수 있으며 진입로는 대형 차량의 진출입이 가능합니다. 오늘은 도척면에 위치한 2개동 공장의 매매 정보를 알아봤는데요. 매매가 14억 원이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마루부동산 중개법인이었습니다. 물건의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언제든 전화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